오늘은 방신시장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새로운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여기 정육점이 들어왔는데 대박집이죠? 사람들 줄 서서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라 줄을 서지 않네요. 그리고 여기는 늘 줄 서서 먹는다는 떡볶이집. 여기는 항상 사람이 많습니다. 자, 요즘 꽃게철. 꽃게철. 와, 꽃게가 정말 싸네요. 응? 키로에 만 원. <laughs> 안녕하세요. 많이 파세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시장 끝자락에 있었던 족발집인데 여기 중앙으로 옮겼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중앙으로 옮겼습니다. 가격대 이렇게 보시고 홀이 있어요. 홀이. 홀이 꽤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과일을 잔뜩 놓고 파는데 여기가 싸요. 실하고. 아, 여기 꽈배기 제가 한번 사 먹어봤었는데 맛있어요. 꽈배기 맛있어요. 꽈배기 맛있고 두부 맛있고 두부 맛있고. 전통시장은 이런 야채들이 싸고 싱싱해. 아, 야, 와, 꽃게 봐, 꽃게. 오, 여기도 지금 꽃게 철이네요. 지금 키로에 얼마씩이에요?
이거 만 오천 원이에요.
암캐? 네. 어우, 암캐가 만 오천 원이랍니다. 어, 심지어 키로에 팔천 원까지도 있습니다. 진짜 꽃게 싸다. 와, 야, 이런 건 사이즈 엄청 크네요.
일 킬로그램면 몇 마리 올라가는 거예요?
음.
일 킬로그램요?
예. 오빠 이거 다 식었는데.
어우, 여기 어묵집이 또 이렇게 사람들이 막 몰려있네요. 아.
자, 두 근에 만 원이야, 만 원.
어, 여기 두 근에 만 원.
자, 두 근에 만 원씩 해드려요.
고추장 불고기가 두 근에 만 원이랍니다. 와.
짭짤한 건 매운 건 없어. 짭짤한 건 매운 건 없어. 그건 안 매워.
야, 여기 핫바 맛집인가 보다. 사람들이 줄 서서 먹네요.
안 뿌려?
항상 지나다닐 때 보면은 여기 정육점 항상 사람들이 몰려 있어요. 여기가 싼가 봐. 고기도 좋고. 그러니까 사람이 몰려 있겠죠? 오늘은 일요일이라 별로 없네요. 와, 일요일인데 닭강정집이 문을 닫았네? 방화동 닭강정 여기 유명한 데인데. 아, 개인 사정으로 십오 일 일요일 하루 쉽니다. 아유, 글씨도 이쁘게 쓰시네. 그 다음 여기 떡볶이집. 여기 항상 바빠요. 떡볶이집은 늘 바빠, 늘.
여기 떡볶이가 달달한 게 아주 맛있습니다. 순대도 맛있고, 특히 매운 순대가 여기는 또 이렇게 시그니처입니다. 그것 때문에 많이 나가요. 어, 그리고 떡볶이집 옆에 어? 족발집이 새로 들어왔네?
네. 십전대보 약재로 하루에 두 번 삶는 영양족발이고요.
오, 야, 저
매대 가까이 오셔서 네, 부담 없이 시식하시고 네네 네, 친환경 에코 가방도 선물로 받아가시고 삼 개월 정도 됐고요.
족발, 매운 족발, 닭발. 와. 사장님, 이거 오픈한 지 얼마나 됐어요? 아, 삼 개월 됐어요?
네네.
<gasps> 예, 시식도 하시네요, 시식.
카카오톡 친구 네, 십전대보 약재로 하루에 두 번 삶는 영양족발
어, 어휴! 아니, 맛 어떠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는데 난 매워.
어, 맛있는데 맵고.
나는 원숭이야 좋아.
어. 어, 유튜브 찍고 있는데 거기 얼굴 나가도 돼요?
괜찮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 이거 잘 사 먹어.
일 급 족보입니다.
아, 여기 잘 사서 드세요?
네.
어, 어. 아, 우리 어머님이 맵지만 맛은 있다고 합니다.
방신시장
나는 닭발을 잘 먹어.
음. 원래 근데 닭발이나 이런 건 좀 매워야죠.
네.
음.
매워야 되는데 나는 얼큰하게 먹어.
어.
매운 거를.
아, 여러분.
난 닭발을 잘 먹어.
그리고 카카오톡 채널 추가 이벤트도 한다고 하니까요.
너무 잘 먹어.
잘 보시고 참고하세요. 어, 홀이 있네요, 홀.
네, 다음에
아, 홀이 아주 깔끔합니다.
몇 시까지?
여기도.
열 시까지요.
열 시까지 한대요. 열 시까지. 음.
감사합니다. 맛보세요.
어?
출출하신데 촬영하느라.
아이도, 아, 매울까봐 지금. 저는 껍질을 좋아하니까.
네.
자.
쫄깃하게 너무 잘 삶긴 족발이에요.
오.
성스럽게 삶아낸 일 급 족발이고요.
음.
오늘 너무너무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
일 급 족보의
어, 족발 상당히 맛있어요. 상당히 맛있어요.
특별하고 유니크한 맛.
자, 그리고 닭발.
오늘 여섯 가지 철판 요리와 십전대보 약재로 보시고 가세요.
오, 닭발. 달달한 게 매워.
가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맛있어. 제가 파는 닭발보다 더 맛있어요. 저도 닭발 팔잖아요.
안녕하세요.
제 거보다 더 맛있어. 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어쨌든 맛있어. 맛있는 건 맛있는 거니까. 닭발을 먹는 순간 막걸리가 생각나네. 막걸리 시식 같은 건 안 하죠? 예, 안 하신대요. <laughs> 하여튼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하고 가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커트.
당신 덕분에 여기까지 왔네요.